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 혹시 일랜시아에 대해서 아시나요? 오늘은 무정부 상태 게임 일랜시아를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너무 유명하죠. 일랜시아는 패치가 없고 더 이상은 제대로 된 운영을 하지 않는 게임입니다. 자유 게시판도 활성화되지 않았군요. 그래도 전광판이나 게임 게시판에는 어느 정도 사람의 흔적이 보입니다. 일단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캐릭터를 만들 때 성향을 정해 놓을 수 있습니다. 저는 검, 상인 모험 순으로 했습니다. 생성해서 들어가 보니 창고 캐릭터로 보이는 사람들이 저를 반겨주는군요. 우선 장로한테 튜토리얼을 받았습니다. 튜토리얼을 하면 무기를 하나 무료로 주는데 하프가 무기로 있는 게 신기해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튜토리얼을 마저 끝내고 로렌시아로 왔습니다. 여기는 아까와는 차원이 다르네요. 퀘스트 북을 받았으니 퀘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캐릭터가 누워서 나가기 싫어하는 모습이 딱 저 같아 보였습니다. 마을로 나와보니 인파가 장난 아닌데요. 각종 매크로들이 보입니다. 역시 저를 실망시켜주지 않는군요. 혹시 사람들에게 말을 걸면 대답을 해주는지 궁금해서 걸어봤습니다. 놀랍게도 대답해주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하프는 데미지가 없는 무기였습니다.
하프는 딜이 들어가지 않아요.
잠깐의 대화를 나눈 후에 저한테 충고를 해주는군요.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일단 사냥터를 가서 싸워보려고 했는데 몬스터가 너무 강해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공속이 너무 느려서 답답합니다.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데 어떤 형님이 와서 한방에 정리해버립니다. 곱게 닭이나 잡아야 하는 걸 깨닫고 닭이나 잡아주면서 퀘스트를 완료해줬습니다. 솔직히 편집으로 줄여서 그렇지 닭 10마리 잡는데도 한참 걸렸습니다. 격투 어빌리티를 올리라고 합니다. 자동 길찾기가 그리워지네요. 수련장에 가야 하는데 어떻게 가야 하는지 몰라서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자신이 알려주겠다는 분이 있었습니다. 아주 친절하신 분이었습니다.
여기가 수련장.
저를 데려다 주시고 갈 길 가시는 모습이 멋있었습니다. 수련장에 들어와서 샌드백을 치면 격투 어빌리티가 오릅니다. 그런데 아래 특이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아들을 모르겠으면 그가 사귀는 친구들을 보라. 명예가 부귀보다 낫다. 오직 잔잔할 때에 평온의 기반을 견고히 하라.
각종 명언을 하시는 명언자가 있었습니다. 어빌리티를 3까지 올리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잠수 좀 탔습니다.
잠시 후.
이제 어빌리티도 올려서 퀘스트를 완료하니까 사비를 50마리 잡으라고 합니다. 사비는 에필로리아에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가는지 몰라서 유저분께 여쭤보니까 순간이동 아이템을 줬습니다.
에필로리아로 오니까 사비를 어디서 잡아야 하는지 몰라서 유저분께 여쭤보니까 데려다 주셨습니다. 제가 만난 유저들은 다 친절하시네요. 그런데 도무지 사냥이 되지 않습니다. 지켜보던 고인물분이 저는 샌드백이나 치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또 샌드백이나 쳐줍니다. 이 게임은 내구도가 있어서 무기로 샌드백을 쳐주면서 잠수 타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무도가로 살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런데 21일이 예절 교육 이벤트라고 합니다. 딱 마침 내일이라서 다음날 접속을 해줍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고수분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근데 막상 해보니까 그냥 열흘 동안 매일 NPC에게 말 걸면 되는 이벤트였습니다. 고수분의 말씀으로는 보상은 별로라고 합니다. 아마 반지였던 걸로 기억하신다고 합니다. 저는 일랜시아가 이벤트를 더 이상 안 하는 걸로 알았어가지고 약간 기대를 했는데 완전 실망이네요. 그리고 명언을 날리시는 분들은 왜 그런지 물어보니까 그러면 대화 어빌리티가 오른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정말 별의별 어빌리티가 다 있습니다. 일단 지금 입는 옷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옷도 구매해주고 다시 샌드백이나 쳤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샌드백이 없어졌습니다. 아무래도 내구도가 있나 봅니다. 하는 수 없이 퀘스트를 진행해서 겨우 완료했는데요. 이번에는 사비안 50마리를 잡으라는 것입니다. 퀘스트를 하는 도중 귀한 샌드백을 봐서 또 쳐줬습니다. 어빌리티를 올려야 데미지가 세지거든요. 그런데 지나가는 고인물분이 저보고 귀엽다고 합니다.
귀여워.
시간이 지나니까 이것조차도 사라졌습니다. 이제 제법 어빌리티도 올랐으니까 퀘스트를 마저 진행해줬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사비안을 50마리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푸푸의 털을 모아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정말 드랍률이 낮습니다. 계속하다 보니 산다는 사람들도 있었고 자석핵으로 보이는 걸로 쓸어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파티를 맺어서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대화를 해보니까 다른 유튜버님 영상을 보고 시작했다고 하는데 저도 언젠가 그런 날이 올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고 어떤 분이 저보고 따라오라고 하네요. 설마 이게 말로만 듣던 광피인가 하고 체험하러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그냥 또 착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냥 저를 힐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괜한 오해를 한 것 같아서 죄송해지네요.
제 직업 능력임.
이제 어빌리티도 15라서 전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직을 하는데 돈을 가져오라고 하네요. 어떻게든 마련해주고 전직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뭐가 달라진 거지 하는데 이제는 공격할 때 타이밍을 맞추는 게 생겼습니다. 갑자기 현타가 오네요. 푸푸의 털도 몇 시간을 사냥해도 안 나옵니다. 이제 그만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길 가던 사람에게 제가 모은 푸푸의 털과 슬롯 가죽을 드렸습니다. 뉴비라고 하더군요. 모으는데 한참 걸렸는데 설마 상점에 파시진 않겠죠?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확실히 무법지대답게 핵과 매크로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순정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저 또한 순정으로 플레이하느라 힘들었습니다. 순정으로 하면 창모드도 안됩니다. 이 게임의 노가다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심한데요. 그리고 뉴비분들도 많았습니다. 무엇보다 유저들이 친절했는데요. 근데 이건 제가 운이 좋았던 것일 수도 있으니 여러분도 일랜시아를 하신다면 일단은 조심하세요. 오늘은 망겜의 대명사인 일랜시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도 무정부 상태를 경험하고 싶다면 일랜시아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 이 정도는 돼야 망게임이지.